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서 11장 24절 25절 말씀 함께 합독하실까요? 시작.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가도이 아끼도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함께 우리와 임재하여 주시옵시사 말씀을 선포할 때에 주께서 역사하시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감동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으로 바르게 옳게 섬기는 자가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옳다 인정을 얻어서 풍성한 예비하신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서로 인사하실까요? 더우신데 얼마나 고생이 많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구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25절 말씀 보니까 구제하기를 좋아하는 자는 풍성하여질 것이다. 풍성의 비결, 어떻게 하면 우리가 부요한 그런 삶을 살 것인가? 구제하기를 좋아하는 자는 풍성하여질 것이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윤택한 그런 삶을 살 것인가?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게 될 것이다 했습니다. 윤택하게 되는 그런 비결입니다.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시편 68편 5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고 과부의 재판장이 되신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가 되시고 재판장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의 율법을 주실 때에 이 구제를 명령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1년째가 되는 시내산에서 모세의 율법을 주실 때에 많은 율법 가운데서 그 내용 가운데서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신명기 15장 1절 말씀 보면은 너희가 장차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인데, 이제 39년이 지나면 되겠죠. 39년이 지나면은 너희가 장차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인데 그때 가나안 자가 너희와 함께 거주하게 되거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게 되거든 너희는 8절 말씀에 내 손을 그에게 펴서 너희는 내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를 말고 내 손을 움켜쥐지를 말라. 8절 말씀 계속해서 내 손을 펴서 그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넉넉하게 나누어 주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9절 말씀에 너희가 가난한 자에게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은 가난한 자가 하나님 앞에 호소한다. 그러면 이것이 너희에게 죄가 된다 했습니다. 죄가 되는 것이 살인죄, 간음죄를 저질러서 이것이 죄가 되는 게 아니고, 가난한 자에게 아무것도 주시지 아니하면 그 가난한 자가 하나님 앞에 호소할 때 이것이 너희에게 죄가 되어지리라. 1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15장 10절 말씀 시작. 나눠주기를 좋아하는 자가 되어지면 풍족하게 될 것이라 했는데, 나눠주기를 좋아하게 되어지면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내가 복을 주시겠다. 내 손이 닿는 대로 내 손길이 만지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잠언 19장 17절 말씀에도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이것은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거라 했습니다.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꾸어준다면은 하나님께서 원금만 갚으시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원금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자를 쳐서 갚아주시는데, 세상의 이자는, 은행의 이자는 뭐 3%, 5%, 10%를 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이자는 30%, 30배, 60배, 100배의 그런 이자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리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가 받는 축복을 받는 그런 인물을 들라면은 먼저는 신약 성경의 고넬료를 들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1절 말씀 보니까 이 고넬료는 이 로마 제국 로마 군대의 100명의 군대를 이끌어가는 로마의 장교였습니다. 그래서 백부장이라고 부릅니다. 천부장은 1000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어서 천부장이라 하겠죠.
일제시대 때 100명의 일본의 그런 이 군대를 거느린 헌병대장이라 하면은 식민지 백성들을 아주 돼지 취급을 하겠죠. 근데 이 로마의 백부장인 이 고넬료는 그렇지를 아니하고 10장 2절 말씀이니까 그가 경건하였다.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였다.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 백성을 많이 구제했는데 로마인들을 많이 구제하지 않고 식민지 백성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많이 구제하였다. 구제하기를 심히 좋아한 자였죠. 구제하기를 심히 좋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습니다. 사도행전 10장 4절 말씀이니까 그가 항상 기도에 힘쓰니 그 기도가 이방인의 그런 이 고넬료의 기도가 하나님 나라에 상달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베드로를 초청하여서 이 고넬료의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의 모든 가족들을 세례를 받고 죄사함 받고 구원을 얻게 합니다. 고넬료의 가족뿐만 아니라 그의 친척들까지 초청을 해서 세례를 받고 구원을 얻게 하고, 그의 친구들까지 초청을 해서 세례를 받고 구원을 얻게 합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가 받아 누리는 축복, 풍성함입니다. 또 구제를 좋아하는 자가 받아내는 그런 축복의 인물을 들라고 하면은 보아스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이 보아스는 곡식을 추수할 때에 다 거두지 아니하고 땅에 떨어진 이삭을 가난한 자들이 줍게 했습니다. 가난한 자들이 이 추수를, 이 이삭을 주는 것으로 말미암아서 이 나오미와 롯을 그때 만나게 되어집니다. 구제하기를 좋아함으로 인하여서 축복을 보아스가 받아 누리는데, 이 보아스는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 베들레헴에서 유력한 자다. 베들레헴에서 유지입니다. 또 이 보아스가 축복을 받아 누리는데, 이 보아스가 이제 이 다윗의 조상이 되는 그 영광을 얻게 되어지고 예수의 조상이 되어지는 영광까지 받아 누리게 되어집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가 받아 누리는 그런 축복 가운데서 욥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욥기서 31장 18절 말씀은 이렇게 욥이 고백을 합니다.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를 기르기를 아비처럼 하였다. 욥의 고백입니다. 친구들의 그런 이 지적이 아니고 욥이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내가 젊었을 때부터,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를 기르기를 아비처럼 하였다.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다. 만일 그들이, 19절 말씀에 만일 그들이 고아와 과부들이 입을 옷이 있어서 죽는 것을 못 본 채 하였더라고 하면은, 이 22절 말씀에 그렇게 됐다고 하면은 내 팔, 어깨뼈가 탈골이 되어서 부러졌을 것이다. 내 팔이 빠져서 부러졌을 것이다 말씀합니다.
23절 말씀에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두려워한다. 위험의 하나님 때문에 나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노라고 고백을 합니다. 욥이 이렇게 구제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인물이 되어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욥을 풍성한 그런 축복을 누리게 하죠. 욥의 자녀가 10명의 자녀를 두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욥은 동방에서 가장 훌륭한 자다. 동방에서 제일 가는 갑부일 뿐만 아니라 동방에서 가장 훌륭한 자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또 풍성한 그런 가축의 물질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죠. 양이 7,000마리, 낙타가 3,000마리, 소가 500겨리, 암나귀가 500마리의 그런 풍성한 그런 물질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합니다. 구제하기를 좋아하는 자가 받아 누리는 풍성한 축복입니다. 구제하는 자가 받아 누리는 그런 풍성한 그런 축복 가운데 또 하나가 환난을 당할 때 그 환난에서 건져줍니다. 뿐만 아니라 재앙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재앙에서 건져주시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다비다입니다. 이 사도행전 9장 36절 말씀에 보니까 다비다에서 소개할 때에 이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그런 여제자가 있는데 선행과 구제가 심히 많더라 했습니다. 근데 이런 다비다가 여제자인 그런 다비다가 갑자기 돌연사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베드로를 초청을 하는데 베드로가 도착을 하니까 그동안 다비다로부터 많은 그런 도움을 받았던 과부들이 저마다 모여서 속옷과 겉옷을 가지고 와서 다비다에게 우리가 도움을 받는 증거물을 제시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증거물입니다. 겉옷이 속옷이 이 증거물입니다 하고 보여줍니다. 그럴 때에 구제를 심히 좋아하는 이 다비다가 죽음을 당했는데 그 죽음에서 베드로가 기도함으로 그 다비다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 다비다가 구제하기를 심히 좋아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환난에서 건짐을 받고 그 재앙에서 건짐을 받습니다. 시편 41편 1절 말씀이니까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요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라 말씀하셔요. 구제하기를 좋아하는 자가 좋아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환난에서 건지고 우리가 당할 때에 이 재앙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재앙에서 건져 주십니다. 구제한 것을 좋아하는 자는 풍성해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들은 자기도 윤택하게 될 것이라 한 말씀과 정반대의 그런 이 역행하는 그런 말씀이 있죠. 그 말씀이 동일하게 24절 말씀에 과도하게 아끼는 자, 우리가 아끼는 삶을 살아야 되죠. 근검하고 절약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죠. 그러나 과도하게 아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다 했습니다.
잠언 14장 31절 말씀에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것은 누구를 멸시하는 것이다? 가난한 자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록에 우리에게 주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잠언 28장 2절 말씀에 가난한 자를 못 본 채 하는 자는 어떤다? 저주를 받을 것이라 했습니다. 가난한 자를 못 본 채 하다가 저주를 받은 자를 들라 하면은 구약 성경의 어리석은 부자인 나발을 들 수가 있어요. 성경의 나발은, 이 나발도 많은 그런 부자였습니다. 사무엘상 25장 2절 말씀 보니까 나발이 어느 정도의 부자였냐면 그가 심히 부하에서 양이 3,000마리, 염소가 1,000마리라 했습니다. 이 다윗과 아둘람굴에 모여있던 400명의 용사들이 당시에는 도적대들이 많이 출몰을 했는데 다윗과 400명의 그런 용사들이 이 도적대로부터 나발의 재산을 지켜줬어요. 그냥 요구한 게 아니죠. 나름대로 군사들이 지켜줬습니다. 그래서 이 털 깎는, 양털 깎는 그런 시기에, 추수 때와 같은 거죠. 양털 깎는 시기에 우리가 먹을 것이 없으니 먹을 것을 달라 합니다. 요구하는데 이 나발이 이런 지자에 거절을 해버립니다. 못 본 채, 가난한 자를 못 본 채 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이 다윗이 화가 치밀어 올라서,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이 사람 자기의 군사들을 이끌고 나발의 가진 모든 자를 치려고 이제 올라갑니다. 나발의 부인인 이 아비가일은 지혜로운 여자죠. 그래서 먼저 자기의 남편 나발보다 먼저 나와서 이 다윗에게 와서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하고 양식을 건네줍니다. 자칫 양민 학살을 될 뻔한 이 살인사건을 이 지혜로운 아비가일이 잘 멈추게 하는 것이죠. 이 가난한 자를 못 본 채 하는 이 나발은 성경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발을 심해 10일 후에 나발이 죽임을 당하였더라. 가난한 자를 못 본 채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말씀이 그대로 성취가 되어지는 것이죠. 신약 성경에 가난한 자를 못 본 채 하는 자가 저주를 당한 그 대표적인 인물을 들라면은 부자와 나사로에 비유해서 어리석은 부자입니다. 어리석은 부자도 역시 가진 것이 많은 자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절 말씀 보니까 어리석은 부자는 한 부자가 있어서 자색 옷을 입었다. 자색 옷은 부자만 입는 옷이죠. 고운 베옷은 부자가 입는 옷입니다. 날마다 호화로이 잔치를 벌렸다. 했는데 거지 나사로는 부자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는데 가난한 자를 못 본 채 한 것이죠. 얼마든지 초대해서 풍성한 식탁에 함께 음식을 나눌 수 있는데 가난한 자를 못 본 채 한 것이죠. 또 성경에 보니까 이 거지 나사로가 헌데를 개들이 핥더라. 상처가 나서 고름이 나는데 그 고름이 나는 그런 상처를 헌데를 개들이 하는데도 못 본 채 한 것이죠. 가난한 자를 못 본 채 하는 이 어리석은 부자는 결국 죽어서 불과 유황불이 타오르는 불못에 떨어지게 되어집니다. 내 혀끝에 물 한 방울 찍어달라고 호소하고 간청을 하는데도 이것까지 거절을 당합니다. 가난한 자를 못 본 채 하는 자는 저주를 당하리라 하는 말씀이 그대로 성취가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마음 가운데 그런 반문을 하는 그런 성도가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나도 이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성한 줄 저도 압니다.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게 할 줄 나도 그 말씀을 잘 압니다. 그런데 내가 가진 것이 있어야 남들을 구제하죠. 내 코가 석자인데 내 자식들도 먹이고 입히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내 것을 나누어서 가난한 자를 구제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거 그렇게 반문하는 그런 성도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성경의 말씀에 구제에 앞서서 많은 그런 구제에 함께 행했던 그런 자 가운데 의외로 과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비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소개를 했는데, 이 다비다가 가진 것이 많아서 귀부인이어서 가진 것이 많은 그런 부인이어서 끊임없이 이 가난한 과부들을 구제하고 나누고 베풀어 줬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다비다가, 여제자 다비다가 과부였을 것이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과부가 과부를 구제하죠. 무엇으로? 손바늘로 해서 속옷을 지어서 겉옷을 지어서 가난한 과부들을 나누고 베푸는 거죠. 속옷, 겉옷. 지금은 귀합니까? 그때 당시에도 귀할 수 있겠죠. 그러나 바느질을 해서, 손바느질을 해서 속옷을 만들고 겉옷을 만들어서 나눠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다비다가 죽임을 당하자 이 베드로가 초청을 해서 베드로가 당도하자 이 도움을 받았던 과부들이 저마다 모여서 울며 모여서 그동안 도움을 받았던 속옷과 겉옷을 가지고 와서 증거물로 나타내 보이신 거죠. 우리가 이처럼 이 다비다에게 도움을 받았나이다. 행복한 교회가 얼마든지 구제가 많은 다비다 교회, 구제가 많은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 얼마든지 우리가 손바느질을 해서 겉옷을 만들고 속옷을 만들어서 가난한 자들에게 필요한 데 따라서 나눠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과부는 사렙다 과부입니다. 엘리야 시대에 큰 흉년이 들어서 이 사렙다 과부에게 먹을 것은 이 밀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밖에 없습니다. 내가 이것을 먹고 죽으리라. 한데 이 밀가루 한 움과 이 기름 조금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이 자기 아들과 먹지 아니하고 엘리야 선지자를 먼저 구제합니다. 그러므로 이 흉년이 다 할 때까지 기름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밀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더라. 성경은 말씀하셨죠. 우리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부유하지를 못하고 나는 내 삶이 빈궁하다라고 여기는데, 여러분 가정 가운데 밀가루 조금, 기름 조금 없는 그런 가정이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상대적인 그런 빈곤은 있을지 모르지만 절대적인 그런 빈곤이 없죠. 얼마든지 우리가 밀가루 조금 있는 것, 기름 조금 남은 것으로 인해서 얼마든지 구제를 베푸는 그런 삶을 살아나갈 수가 있죠. 세 번째 과부는 이 과부의 두 렙돈의 과부입니다. 과부가 두 렙돈을 연보궤에 넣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를 칭찬하시죠. 저 여인은 자기 재산의 모든 전부를 하나님 앞에 드렸느니라고 말씀하죠. 두 렙돈은 어느 정도나 되냐면은 한 렙돈은 1,000원 정도 됩니다. 두 렙돈은 2,000원 정도 되어져요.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가운데서 여러분의 수중에 2,000원 넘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의 장롱 속에 2,000원 넘는 분 계십니까? 여러분의 그런 통장에 2,000원 넘는 분 있습니까? 마음이 문제죠. 얼마든지 우리가 1,000원, 2,000원으로 얼마든지 구제하며 나누며 베풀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누가 구제합니까? 따라 쓰실까요? 마음이 부자가 구제한다. 믿음이 부자가 구제한다. 구제는 많이 있다고 구제하는 게 아니고 마음의 부자가 구제해요. 믿음이 부자가. 사렙다 과부 믿음이 부자가 그것을 먹고 남은 것을 먹고 죽으리라 했는데, 믿음이 하나님 안에 믿음이 좋은 그런 부자였기 때문에 그 구제에 앞장설 수 있는 거죠. 자녀를 둔 부모의 간절한 소원이 한 가지 있다고 하면은 어떻겠습니까? 내가 부모에게 가난을 대물림 받았어도 내가 자녀에게 가난을 대물림 해주지 아니하리라. 믿으시면 아멘? 우리 자녀들에게 가난을 우리가 대물림 해주지 않는 그런 간절한 소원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이 가난을 우리가 대물림하지 않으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되는가? 먼저 첫 번째는 나는 가진 것이 없으니까 구제할 수 없어. 이 말씀은 나와 상관이 있는 무관한 그런 말씀이야 라고 그 말씀을 덮어버리지 말고 성경의 말씀의 진리죠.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성해질 것이라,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게 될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남을 구제하기를 끊임없이 좋아하고 남을 윤택하는 그런 삶을 끊임없이 살아드리는 거예요. 뭘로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싹바느질로 해서 이 겉옷과 속옷을 끊임없이 나눠주고 밀가루 조금과 기름 조금 남은 것으로 끊임없이 그 정도는 우리가 구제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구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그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서 끊임없이 구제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몸이 배이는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믿음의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따라서 사는 그런 순종하는 그런 삶을 보시고 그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여서 가난의 대물림이 내 당대에서 끊어질 줄로 믿습니다. 또 가난의 대물림을 우리가 끊으려고 하면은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부유한 자가 가난한 자가 되심은 우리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죠? 여기서 부유한 자는 누구예요? 부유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부유하신 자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부유하신 예수가 가난하게 되신 이유는 뭐예요? 저와 여러분 가난하잖아요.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하시려고, 영적인 부유함, 육적인 그런 부유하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부유한데 가난하게 되신 그런 이유죠. 이 말씀은 이 마게도냐 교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마게도냐서 고린도후서 8장 2절 말씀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는 교회였어요. 근데 극심한 가난이 풍성한 연보를 했어요. 그렇죠. 마게도냐 교회입니다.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는 그런 교회인데 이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는 교회가 풍성한 연보를 하게 했습니다. 나는 가난하니까 풍성한 연보를 할 수 없어. 나는 가난하니까 풍성한 그런 구제를 할 수 없으면 이 가난의 대물림이 내 당대에도 끊이지를 않습니다. 마게도냐 교회처럼 나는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지만 풍성한 그런 연보를 드리고 나는 가난하지만 풍성한 구제를 드릴 수 있어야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고 가난의 대물림을 내 단계에서 끊겨주게 됩니다. 행복한 교회가 재정이 풍성하지 않지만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 풍성한 그런 선교에 힘쓰고, 나는 행복한 교회가 가난하지만은 풍성한 그런 구제에 힘쓰는 그런 교회. 오케이, my OK, 5km 내에 있는 가난한 자를 살피고 돌보는 그런 이 삶, 이러한 삶들을 순종하는 그런 삶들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가난의 대물림을 끊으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야베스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야베스는 부모에게 가난을 대물림 받았어요. 가난을 대물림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야베스의 이름에서 볼 수 있어요. 야베스의 이름의 뜻은 수고로이 낳았다는 뜻이에요. 뿐만 아니라 이 이름을 누가 지었냐면 아버지가 일찍 죽은 것 같아요. 어머니가 그 이름을 지었어요. 아버지가 없이 이 당대에 당시에 아버지가 없이 여자 혼자 가부 혼자 자제를 기르려고 했으면 얼마나 많은 그런 어려움을 당했겠습니까? 가난을 대물림 받았어요. 근데 그 가난에 갇혀있지 아니하고 아마 자기 형제들은 가난을 대물림 받았고 자기 자녀들에게 가난을 대물림 해줬을 거예요. 근데 야베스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야베스는 그 가난에 갇혀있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역대상 4장 9절 말씀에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에게 복을 주시거든 나의 지경을 나의 지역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모든 환난에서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여 주셨더라. 야베스의 하나님이 김명수 목사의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부모에게 가난을 대물림 받았지만 우리의 자녀들만큼은 가난을 대물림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야베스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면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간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난을 대물림하지 아니하려고 하면은 잠언서 3장 9절 말씀에 네 재물과 소산물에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창고에 넘치도록 내가 채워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쓰고 남재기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하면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던가요, 없던가요? 남재기 드리려고 쓰고 내 쓰고 남재기 드리려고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이 없습니다. 근데 먼저 드리려고 하면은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이 풍성하게 많죠. 먼저의 원리로 하나님을 섬길 수, 믿음으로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가난을 대물림하지 않으려고 하면은 디모데전서 5장 8절 말씀에 자기 친척, 자기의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한 자는 이는 믿음을 배반하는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 했죠. 그러므로 육체의 부모가 지극히 작은 자가 돼서 구제의 대상이 아닌지를 끊임없이 살펴야 됩니다. 육체의 형제가 지극히 작은 자가 되어서 구제의 그런 대상이 아닌지 살피고, 믿음의 육신의 그런 형제보다 더 진한 믿음의 형제가 지극히 작은 자가 되어서 구제의 대상이 아닌지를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물질의 하늘에 있는 신령한 그런 축복과 땅에 있는 기름진 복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여 주십니다.
부를 우리가 대물림해 줄 수 있으려고 하면은 예레미야서 31장 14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예레미야서 31장 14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내 기름으로 제사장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만족하게 하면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신다 했습니다. 여기서 제사장이 누구인가? 교회를 영화롭게 하고 복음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이 제사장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것이 되어집니다. 따라서 하십시다. 교회를 영화롭게 하자. 복음을 영화롭게 하자. 복음을 영화롭게, 교회를 영화롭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받으시고 그저 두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높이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영화스럽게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질 것이라. 그러나 과도히 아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라 말씀했으니 이 말씀에 따라서 구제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성도, 남을 윤택하게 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난을 대물림하지 아니하고 부를 대물할 수 있는, 부를 대물림해 줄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신도 윤택하게 될 것이라 했으니, 과도하게 아껴도 가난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여 주셨으니 나는 가난하여서 구제할 수 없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닫지 않게 하시고 구제를 좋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남을 윤택하게 하기를 힘쓰는 자가 되어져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난을 대물림하지 아니하고 부를 대물림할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하게 받아 누릴 수 있는 부모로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